예수님의 비유들 중에서도요, 아, 이건 정말 무슨 뜻이지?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나쁜 짓을 한 것 같은데 칭찬을 받는다니 이게 대체 말이 되나요? 바로 불의한 청지기 비유인데요. 이 엄청난 역설 속에 과연 어떤 지혜가 숨어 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바로 이겁니다. 이 이야기의 가장 큰 미스터리죠. 아니, 예수님은 왜 부패한, 딱 봐도 나쁜 짓을 한 관리인을 칭찬하신 걸까요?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잖아요. 지금부터 이 수수께끼를 푸는 열쇠를 하나씩 찾아가 보시죠.
자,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배경은 누가복음 16장입니다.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자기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돈을 막 허투루 쓴다는 소문을 들어요. 그래서 너 해고야 하고 결심하죠. 뭐 여기까지는 아주 당연한 흐름이잖아요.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. 해고되기 직전에 이 청지기가 뭔가를 했는데 주인이 그걸 보고 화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너 참 똑똑하다 하고 칭찬을 하는 겁니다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딱 봐도 그쵸? 이 청지기의 행동은 아니 이건 그냥 횡령 배임 아닙니까? 주인 돈을 자기 마음대로 막 깎아줬다나요. 누가 봐도 범죄 같은데 이걸 칭찬한다? 와, 이건 정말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. 그쵸?
네, 바로 이겁니다. 우리 모두가 느끼는 혼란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죠. 불의함, 그러니까 부정직한 행동이 어떻게 충성됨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? 이건 뭐 물과 기름 같은 거잖아요. 도저히 섞일 수 없어 보이는데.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가 바로 이 불가능해 보이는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미스터리를 풀 첫 번째 단서를 찾아보죠. 그 단서는 바로 청지기가 애초에 왜 해고당했는가, 그의 첫 번째 잘못에 숨어 있습니다. 성경을 보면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했다고 나오거든요.
근데 여기서 말하는 낭비가요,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돈을 막 펑펑 썼다는 뜻이 아니에요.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. 뭐냐면 주인의 자원을 가지고 주인을 위해서 쓴 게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이익과 목표를 위해서 썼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목적의 배신, 이게 바로 문제의 핵심이었던 거죠.
이 목적의 배신이라는 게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 이걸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현대적인 예가 있어요. 바로 개그맨 박수홍 씨 사건이죠. 당신을 위해서 재산을 불려줄게요 라는 말을 믿고 맡겼는데 알고 보니 그 돈이 맡긴 사람의 행복이 아니라 관리하는 사람, 즉 자신의 배를 불리는 데 쓰이고 있었던 거잖아요. 바로 이런 상황이 이 비유에서 청지기가 저지른 낭비의 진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청지기가 저지른 첫 번째 잘못이었고요. 이제부터 이야기는 정말 클라이막스로 치닫습니다. 해고 통보를 딱 받고 나서 이 청지기가 정말 상상도 못한 행동을 시작하거든요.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반전이 시작됩니다.
자, 보세요. 이제 곧 잘릴 판인데 이 청지기가 뭘 했냐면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부릅니다. 그러고는 계약서를 고쳐주죠. 기름 100말 빚진 사람에겐 자 50으로 고치세요. 와, 50%를 그냥 깎아준 거예요. 밀 100석 빚진 사람한테는 80으로 고치시고요. 이건 20%를 깎아준 거죠. 누가 봐도 주인 재산을 자기 맘대로 막 퍼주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?
그리고 바로 이 순간 이 이야기의 가장 기이한 장면이 펼쳐집니다. 이 소식을 들은 주인이 화를 내야 정상이잖아요. 그런데 화를 내기는커녕 야, 너 정말 지혜롭게 일처리 잘했다 하고 칭찬을 하는 겁니다. 자기 재산에 손해를 입힌 사람인데 말이죠. 와, 정말 미스터리가 점점 더 깊어지네요.
자, 이제 드디어 이 모든 역설을 한 방에 풀어버릴 열쇠를 꺼내볼 시간입니다. 이 해석은 사실 R.C. 스프라울이라는 신학자의 아주 통찰력 있는 분석에서 나온 건데요.
여러분, 아까 그 삭감 비율 기억나시죠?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기름 빚은 50%를 깎아줬고 밀 빚은 20%를 깎아줬어요. 어? 왜 다르지? 바로 이 숫자, 이 불일치 안에 이 모든 미스터리를 푸는 결정적인 힌트가 숨어 있었습니다.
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. 아니, 잠깐만, 왜 삭감률이 다르지? 만약에 그냥 주인 돈으로 생색내려고 한 거라면 공평하게 둘 다 30%씩 깎아주거나 했어야 맞잖아요. 왜 굳이 한 명은 50%, 다른 한 명은 20% 이렇게 차이를 둔 걸까요?
정답은 바로 숨겨진 이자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당시 유대 율법으로는 같은 유대인끼리 돈 빌려주고 이자를 받으면 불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청지기 같은 사람들이 꼼수를 쓴 거죠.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빌려주면서 계약서에는 원금을 150만 원으로 쓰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50만 원은 자기가 수수료, 즉 불법 이자로 챙기는 거죠. 자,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? 청지기가 깎아준 돈은 주인의 원금이 아니었던 겁니다. 바로 자기가 그동안 부당하게 챙겨왔던 바로 그 불법 이자를 없애버린 거예요. 이건 주인을 배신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죄를 바로잡는 행동이었던 거죠.
그리고 이게 그냥 추측이 아닌 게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딱 맞아떨어집니다. 그 당시 실제로 기름은요, 보관이 어려워서 이자율이 엄청나게 높았대요. 거의 50%에서 100%까지. 반면에 밀은 이자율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한 20에서 25% 정도였고요. 어때요? 청지기가 깎아준 50%와 20%. 정말 소름 돋게 당시의 불법 이자율과 일치하죠.
와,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그는 주인의 원금은 단 한 푼도 건드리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불법적인 이익만 포기함으로써 미래를 준비하는 정말 놀랍도록 지혜로운 한 수를 둔 거였어요.
자, 그렇다면 이제 이 비유가 진짜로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뭘까요? 바로 돈, 즉 재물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깊은 가르침입니다.
이 비유는요, 우리가 돈을 보는 관점을 그냥 180도 뒤집어 버립니다. 한번 보세요. 세상은 뭐라고 하나요? 돈을 벌기 위해, 재물을 쌓기 위해 사람을 이용하라고 하죠. 사람이 수단이 되는 겁니다. 하지만 이 비유는 정반대예요. 사람을 얻기 위해 좋은 관계, 즉 친구를 사귀기 위해 재물을 사용하라고 말합니다. 재물이 수단이 되는 거죠. 이건 정말 근본적인 생각의 전환입니다.
이런 관점에서 보면 도둑질하지 말라는 십계명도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. 그냥 남의 물건을 몰래 훔치는 것만 도둑질이 아니라는 거죠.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것, 그 모든 착취 시스템 자체가 바로 도둑질이라는 겁니다. 그렇게 본다면 이 청지기는 해고당할 위기에 처해서야 비로소 자기가 해오던 도둑질, 즉 사람들을 착취해서 불법 이자를 챙기던 짓을 멈추기로 결심한 셈입니다.
자, 그러면 이 2000년 전 이야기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이제 이 놀라운 교훈을 우리 각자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
사실 이 비유에 나오는 청지기는요, 그냥 옛날 이야기 속 어떤 재산관리인이 아니에요. 바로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우리 모두는 청지기거든요. 뭘 관리하냐고요? 꼭 돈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, 우리가 가진 재능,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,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작은 영향력까지 이 모든 것의 관리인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.
결국 이 비유는 우리를 아주 근본적인 선택의 기로에 세웁니다. 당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대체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 하는 질문이죠. 비유의 마지막에 나오는 이 구절이 바로 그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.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이 관리하고 있는 그 모든 자원들, 여러분의 돈, 여러분의 시간, 여러분의 재능은 과연 진정 누구의 목적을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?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